Vrew를 처음 들어가면 내가 마지막에 실행했던 프로젝트가 나와 있어요. 그거와 상관없이 왼쪽 상단에 새로 만들기 선택, 텍스트로 비디오 만들기, 쇼츠 선택, 자막 길이는 짧게 길게, 우리는 길게를 선택하겠습니다. 자막 위치는 위, 중간, 아래. 우리는 중간을 선택하고 다음 어떤 비디오 스타일로 시작해 볼까요? 그래서 다큐멘터리 스타일 한번 선택해 보겠습니다. 다큐멘터리 스타일 선택, 다음 주제를 여기다가 쓰시면 됩니다. 주제를 쓰고 에이아이 글쓰기 선택, 지난 시간에 한 것처럼 여기를 다시 편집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편집을 다 했고요. 에이아이 목소리 변경, 에이아이 목소리를 선택하고 확인, 완료, 선택, 작성한 대본으로 영상을 생성하시겠어요? 완료. 쇼츠를 선택하고 만들면 이렇게 쇼츠 레이아웃이 나와서 여기 부분에는 글씨가 들어가지 않게 편집을 해주시면 됩니다. 요거 하나하나를 클립이라고 하는데 요 첫 클립부터 위치를 한번 보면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는 글씨가 여기에 지금 같이 나와 있으니까 이거는 이 위에 있는 부분은 에이아이가 읽어주는 부분이라고 했고요. 이 아래쪽이 자막이라고 했으니까 이 자막 부분을 변경시키면 되겠죠. 여기는 글씨가 너무 기니까 여기 선택하고 엔터. 그러면 이 삼 번 클립과 사 번 클립은 같은 그림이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음악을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음악, 삽입, 배경음악, 배경음악에 잔잔한 거 삽입하기. 처음에 음악을 선택하지 않고 들어왔기 때문에 지금 배경음악을 넣었더니 음악이 두 개가 들어갔습니다. 하나를 선택하고 삭제. 그러면 내가 지금 넣은 음악 하나만 남았죠. 그림을 바꿔보겠습니다. 클릭, 선택, 교체, 한 장 생성 선택해 보겠습니다. 지금 그림을 삽입을 했는데 크기가 안 맞으니까 이미지 선택하고 채우기, 선택, 잘라서 채우기. 그림을 내가 마음에 드는 걸로 다 교체한 다음에 마지막에 감사합니다를 한번 더 넣어 보겠습니다. 이 마지막쯤에 마우스를 갖다 대면 클립 추가가 나옵니다. 클립 추가 선택, 에이아이 목소리 클립, 어, 클립이 하나 생성됐고요. 이 위에 줄은 에이아이가 읽어주는 거니까 에이아이가 감사합니다 하고 확인. 그러면 자막까지 나왔죠. 그런데 지금 여기 보면은 이 클립에는 그림이 안 나와 있어요. 그래서 그림을 얘 위에 있는 거를 선택을 하시면 그림이 이렇게 막대기가 나와 있고 요거를 갖다가 연장을 시키면 이 마지막까지 그림이 나오게 됩니다. 이미지 선택하고 이 옆에 보면은 애니메이션이 있습니다. 애니메이션 선택, 움직이기, 밀어내기, 아니면 등장, 퍼레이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불러오기, 다가오기,
안녕하세요.
강조, 흔들기, 강하게 흔들기, 그네 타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애니메이션을 클립마다 다 넣어주실 수 있습니다.
선택하면 홈 탭에 글씨체, 글씨 크기, 글씨 색깔, 어, 서식 메뉴 여러 가지 변경하실 수 있습니다. 상단에 내보내기, 영상 파일, 엠피포, 내보내기.